아, 야, 근데 진짜 올해는 우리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운동은 운동이야. 귀찮은데 이불 밖 위험해.
자, 그냥 운동이야.
아, 진짜 못 들어주겠네. 야, 뭔 소리야. 지금 이불 안이 더 위험해. 아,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춥고 귀찮다고 이불 안에서 핸드폰만 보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몸을 만들기 원하신다면 지금 봐야 할 것은 핸드폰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몸입니다.
어, 근데 누구세요?
아, 네, 저는 한국 길거리 운동 챔피언 이준명입니다.
아,
아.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겨울철에서 밖에 나가 운동하기 쉽지 않을 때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상체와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손바닥 넓이는 제 어깨 넓이보다 살짝 조금 더 넓게 짚으시는 게 좋고요. 손을 살짝 대각선으로 옆으로 틀어서 바닥을 짚어주시면 푸시업을 할 때 손목의 통증을 덜 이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는 이렇게 팔을 굽힐 때마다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살짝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일자로 고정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높이는 너무 내려가 있거나 솟아있는 게 아니라 코어에 힘을 어느 정도 주셔서 이렇게 일자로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초급자분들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무릎을 대고,
어, 생각보다 좀 힘든데요.
됐어요.
어, 힘든데요. <laughs> 초보 맞나요? <laughs> 초보 운동 맞아요? 어.
두 번째는 이렇게 바닥에서 엎드리는 자세인데요. 이 자세에서 어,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팔이랑 다리를 옆으로 크게 벌리는 거예요. 이 자세에서 반대로 내가 몸이 활처럼 꺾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잠깐만 위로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에 견갑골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듯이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이런 식으로. 어, 네, 맞아요. 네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벤치 딥스인데요. 저희는 이렇게 집에 있는 이런 식탁 의자를 이용해서 딥스를 할 건데요. 맨 앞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몸을 일자로 펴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가게 내려가 주시면 안 되고요. 푸시업처럼 똑같이 일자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제 상완만 이렇게 내려가 주셔야 합니다. 이때 몸통을 너무 막 이렇게 반대로 꺾으시거나 엉덩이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안 돼요. 곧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동작을 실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앞서 소개해드린 동작 세 가지는 십오에서 삼십 회 그리고 오 세트에서 칠 세트 사이로 본인 역량에 맞춰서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세 가지 해봤는데 어때요?
팔 뒤편이 좀 땡기고요.
네, 삼두라고 해서 자, 이번에는 초급자 이상 기본 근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을 위한 동작입니다. 물구나무 푸시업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이기도 한 동작이에요. 그러면 일반 푸시업 자세에서 이 다리를 바로 앞으로 많이 여기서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주시고 이 자세에서 몸이 앞으로 살짝 쓰러지듯이 기울이면서 팔을 굽혀주는 이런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타이거 푸시업인데요. 일반 푸시업과는 다르게 온전히 삼두의 근력만을 이용한 동작이에요. 우선 기본 자세는 푸시업 자세와 동일합니다. 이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다시 삼두로 강하게 밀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몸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살짝 몸을 뒤로 이동시키고 이렇게
배워봅시다.
네, 팔꿈치 엘보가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네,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삼두로 강하게 밀면서 네, 네, 맞아요. 지금 약간 짝 이렇게 한쪽 팔이 먼저 올라오는데 벌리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려간 방향이랑 똑같이 밀어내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맞아요. 힘들면 무릎을.
네, 힘들면 무릎을 접고. 네, 맞아요. 바닥에 무릎을 펴고 편하게 앉아주신 다음에 이 손을 제 엉덩이 바로 옆에 짚어줍니다. 엉덩이만 살짝 이렇게 띄워주는데 이 견갑이 어깨 이렇게 으쓱으쓱 하듯이 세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밀어내서 엉덩이를 띄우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 자세에서 나머지 뒤꿈치까지 완전히 띄워줍니다. 이때 복부에 강한 자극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띄우는 거예요. 네. 무릎을 피는 게 처음에 어려우시면은 살짝 굽혀서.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릎을 완전히 접으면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어, 파이크 푸시업과 타이거 푸시업은 똑같이 십오에서 삼십 회, 오 세트에서 칠 세트 사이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L-sit 같은 경우에는 십오 초에서 삼십 초 또는 일 분까지 이렇게 늘리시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맨몸 운동의 끝판왕 천상계 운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임파서블 딥스인데 이렇게 뒤꿈치만 붙인 상태에서 할 거예요. 근데 이 동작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물구나무 푸시업입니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상급자 정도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에는 무반동 머슬업인데요. 이거 원래 높이가 있는 철봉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 정도 높이가 한계라서 잠깐 부분 동작만 보여드릴게요.
손가락으로 하시는 거 보고
아, 이게 너무 넓어요. 오, 된다, 된다.
오, 우리 장기자랑. 브이피. 어, 브이피까지. 오.
우선 운동 방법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거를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 먹는 거예요. 네, 식단인데 아무리 운동 열심히 해도 소비한 칼로리 그 이상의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식단도 꾸준히 조절하면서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해주셔야 더 건강하고 멋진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유 진짜. 아유
끼쟁이.